그래서 제가 원래 대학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 조금씩 조금씩 다니다가 군대 있을 때 이제 교회 초코파이 교회 가서 열심히 다녔는데 그 이후에 제가 석박사 공부한다고 또 교회를 되게 등한시하고 그랬었는데 저기 이제 뒤에 계시는 최준 교수님이 전도하셔갖고 한 1년 됐습니다. 1년 됐는데 거의 교회 성사하면서 열심히 좀 다니게 됐고요. 그래서 여기 또 이재훈 목사님이 강의를 했는데 너무 강의를 재밌게 하셔가지고 정말 위트하고 유머가 아주 달인이신 것 같아요. 그런 걸 들으면서 정말 교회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를 제가 많이 또 배우게 됐습니다. 많이 배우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제가 교회를 좀 다니면서 또 시집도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또 제가 이재훈 목사님의 강의에 대한 이야기들도 또 썼는데, 그러니까 슬기로운 교리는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 것 같은데 한번 좀 제가 저는 시로 좀 표현을 하고 좀만 더 이야기로 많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교리 선생님이라고 제가 썼어요. 목사님을. 그래서 그는 냉철한 머리를 지닌 의사다. 질병의 자물쇠를 푸는 다윗의 열쇠가 환자들의 육체의 빗장을 풀고 있다. 그는 따뜻한 심장을 지닌 치유사다. 사랑의 자물쇠를 여는 다윗의 열쇠가 신자들의 영혼의 빗장을 풀고 있다. 천국문에 이르는 다윗의 열쇠가 medical church의 은총 위에서 하나님의 특별 계시를 받고 있다. 그는 그 크고 넓은 교리를 끝없는 우주보다 사랑하고 그 넓은 바다보다 좋아하는 투명 날개를 단 천사다. 이렇게 배우면서 한 이야기인데 이것도 이 이야기하고 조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슬기로운 교리를 배우다 가신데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이렇게 하고요. 2000년이 넘는 성경의 바다가 교가 안에 펼쳐져 있다. 교가 안에서 주님이 살아계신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 2000년이 넘는 성경의 강물이 교회 교리 안에 흘러넘치고 있다. 교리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 디모데 전서, 히브리서, 요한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황무지 위에 수십 년 넘게 잠자고 있던 내 신앙이 하늘에서 내린 만나 먹고 기쁘게 자라고 있다. 말씀의 선물 받으신 이재호 목사님의 생명 말씀이 어린 양이 깃든 신앙의 방 속에서 눈에 띄게 자라고 있다. 401호의 사랑의 생명나무가 밤비 맞고 몰라보게 자라고 있다. 마지막으로 천문학자 뉴턴이 이런 말을 했거든요. 우리가 그 망원경을 통해서는 천리가 보이지만 믿음을 통해서는 천국이 보인다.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믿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